안녕하세요, 날돈마케팅입니다. 어, 오늘은 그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어, 스마트플레이스에서 지역명 플러스 키워드로 검색했을 때 노출이 전혀 안 된다는 상황을 저한테 말씀해 주셔가지고요. 제가 의뢰를 받았어요. 어, 영상 제작을 조건으로 해서 제가 작업을 해 드렸고요. 물론 무료로 해드렸습니다. 돈 받고 해드린 거 아닙니다, 절대. 어, 일단 상황을 말씀해 드리자면, 위치가 풍무동에 위치한 미용실이고요. 새로 오픈하신 업체인데, 일단 보시면은 풍무동에 위치한 업체인데 풍무동 미용실로 검색했을 때 상위에 전혀 노출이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물론 이걸 보시는 분들 중에 뭐 상위 노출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일단 보시면은 업체명이 무슨 무슨 헤어 김포 풍무점으로 되어 있죠. 일단 업체명에 지역명이 들어가 있어요. 업체명에 지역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좀 온라인 마케팅을 오래 하셨던 분들은 어, 정확도로 인해서 이거는 상위 노출이 돼야 정상인 거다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업체명에 지역명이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노출이 안 된다고 노출이 안 되는 상황인데, 더군다나 맨 끝 페이지 마지막 부분에 노출되고 있다. 이런 상황은 오류라고, 검색 결과 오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뭔가 정상적인 로봇 수집에 인해서 순위가 결정된 게 아니라 오류라고 보여서 제가 작업을 해드린다고 했고요. 작업 후에 풍무동 미용실 검색하면 이 페이지에 나오고 있죠. 원래 노출이 맨 마지막에 노출되고 있었는데 이 페이지 중간 부분에 이렇게 노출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걸 어떻게 작업을 했냐, 그거는 고객센터에 일단 요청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왜냐면은 검색 결과 오류, 오류라고 보이니까 당연히 이거는 뭔가 문제가 있는 결과다 라고 생, 보면 되고, 당연히 이거는 네이버 고객센터에 요청을 하면은 반영이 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요청을 계속 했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한 번 요청한다고 이렇게 반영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네다섯 번 요청을 계속 했고요. 뭐 블로그든 플레이스든 지도 저기 뭐 카페든 만약에 그 영역에서 본인이 생각 만큼 이제 노출이 안 되거나 뭐 게시물 반영이 안 된다던가 검색 결과에, 그런 경우는 계속 문의를 고객센터에 요청을 하셔야 돼요. 한 번 가지고 피드백이 오는 경우는 없고요. 계속 여러 될 때까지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네이버 고객센터가 뭐 사람이 뭐 하는 게 아니니까 뭐 꽤 피드백이 잘 오지도 않고 반영도 제대로 되는 경우도 한 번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계속적으로 요청을 하셔야 돼요. 한 번으로 계속 반영이 되는 게 아니니까 이 점 꼭 기억하시고 본인이 원하는 결과가 안 나올 때, 나올 때까지 계속 요청, 네이버 고객센터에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구독자분 중 한 분 요청에 의해서 제가 작업을 해 드렸고요. 어, 뭐, 어, 다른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뭐, 내가 했는데도 계속 안 된다, 뭐 꼭 저한테 한번 맡기고 싶다, 이런 분들이 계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보고 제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면 제가 답, 어, 제가 맞는 쪽으로 해서 그런 방향으로 제가 진행을 해볼까 해요. 무조건, 어, 그리고 당연히 영상 제작 조건으로 해주셔야 되고요. 돈 받는 거 아닙니다, 절대. 예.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구독자분 의뢰 성공 사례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매주 화요일, 목요일 오후 여덟 시에 무료 컨설팅 진행하니까 그때 들어와셔서 저한테 요청을 하셔도 되고, 물어, 문의 있으시면 궁금한 거나 뭐 이해 안 가시는 부분 있으면 그때 들어와셔서 문의 주셔도 되고요. 뭐 그리고 궁금하신 점이나 이해 안 가시는 부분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바로바로 댓글 달아드리고요. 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니까 어, 귀찮더라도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이상 날돈마케팅이었고요. 겨울인데 이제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잘 유의해 주시, 유의하시고요. 네, 이상 날돈마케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